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이경입니다. 현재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으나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가끔 구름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한편 강원도 영서와 경상북도 일부 내륙에는 짙은 안개가 낀 곳이 있고 그 밖의 지역에도 박무가 낀 곳이 많습니다. 오늘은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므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겠으며 강원 남부 동해안과 경북 북부 동해안은 동풍 영향으로 늦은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또 계속해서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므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전남 서해안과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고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찬 대륙고기압의 영향으로 기온이 점차 떨어지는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가 낮아 춥겠고 특히 내일과 모레에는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매우 춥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내일까지 해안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고 일부 내륙지방에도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서해 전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점차 대부분 해상으로 확대 발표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고 오늘과 내일 전해상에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한 선박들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